왜 주말에 좀 안타도 치고 그러는 것 같더만.
뭐 태군마만 하다며 뭐.
근데 김태군 선수가 다 좋은데
어,
다 좋아?
한준수라는 좋은 백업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타격에서 분명히 보여줄 만한 구석들이 많아요. 그래서 기용 비율을 조금 더 늘려가야 되지 않을까.
어,
왜냐하면 김태군 선수가 내년에 계약을 할지 어떨지 모르는 상황인데 지금 뭐 향간의 소문에 의하면은 20억 이상을 요구하고 있다
음,
아하.
음, 음,
라는 얘기가 있는데,
주전 포수면 사실 FA 뭐 20억 정도.
예, 받을 수 있죠. 근데 과연 김태군 선수가 80억이요.
유강남이 몇 억이죠? 네.
지금 무슨 얘기를 듣고 싶으신 거죠?
0.25 유강남 정도도 가능한 금액이긴 하지만 과연 김태군 선수에게 4년 동안 안방마님을 맡길 정도로
음, 음,
아하.
음,
괜찮을까? 그리고 우리가 그만큼 대체제가 없는가? 분명히 제가 얘기했어요. 그 전까지는 아, 김태군 놓치면 제2의 박동원 사태 난다.
음.
근데 막상 <laughs>
써보니까
<laughs> 야.
써보니까 또 마음이 흔들리는 거야.
어, 아, 그 정도는
<laughs>
그
아니었구나. 어,
써보니까 마음은 흔들린대.
정도는
어, 어,
야.
박동원 정도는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또 한준수라는 좋은 이제 포수가
아.
음, 음,
있기도 하고, 뭐 김선우나 신범수 이런 선수들도 있고 하니까. 또 아까 이제 윌커슨이 잘 던져준다고 했는데, 저는 이제 항상 가지고 있는 야구에 대한 지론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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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구는 선발이다. 기아가 선발이 지금 WAR 최하위예요.
음, 음,
유일한 3점대고 WAR이
어.
됐어요.
이닝 소화력도 9위. 그러니까 윌커슨이 7이닝 먹어준다는 얘기도 부럽고, 퀄리티 스타트 당연히 최하위고요.
음, 음, 음,
이번 주만 봐도 그래요. 산체스가 5이닝 5실점, 윤영철이 4이닝 5실점, 그리고 이의리도 6이닝 4실점인가 그랬고, 양현종 비록 노게임 되긴 했지만
음, 음,
야, <laughs> 진짜
음,
8실점.
굉장히
어,
그건 일부러 맞아준 게 아닐까, 진짜 비 올 때까지.
양현종을
그러니까 파노니가 그나마 제일 잘 던진 5이닝 3실점일 겁니다.
<laughs>
그러니까 최소한 타자들은 할 만큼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 게 득점 지원은 선발들한테 3위야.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반부터 이렇게 난타를 당하면은 타자들은 어떻게 항상 말하잖아요.
그래.
사이클이 있는 거다.
팀 분위기가 넘어간다니까. 일단 그 경기에서 집중을 못하게 돼.
그렇죠. 이 사이클에서 버텨주지 못하니까 내려가는 사이클에서 당연히 분위기를 내줄 수밖에 없는, 그게 지금 기아 야구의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아요.
어. 현우 말한 게 나도 이제 되게 동의하는 게 SSG도 이제 맥카티가 컴백했고 김광현이 반등을 했단 말이야.
삼성 만나가지고.
네.
둘이 좌완 평자 1, 2등이야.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 말했지만 이게 확실하게 끊어주는 선수가 없으니까.
어.
그러니까 사실 맥카티가 부상으로 빠져 있었고 김광현도 꽤
어.
안 좋았고.
부진했잖아. 원투펀치가 생기니까 이제 선발진이 어느 정도 경기를 만들어주면 사실 타격 사이클이란 건 나는 올라온다고 보거든. 그러니까 우리도 진짜 안 맞았잖아. 주중 경기까지만 해도 안 맞았다고.
23안타 1득점.
진짜 안 맞았었는데 이게 점점 살아나니까 이제 야금야금 올라오면서 하고 반대로 타팀이라서 미안하지만 삼성이랑 기아가 방망이가 진짜 지난주만 해도 난리가 났었잖아.
네.
근데 완전 차갑게 한 주만에 식잖아.
왠 줄 아세요?
왜?
기아 방망이가 뜨겁잖아. 그 얘기를 해봐야 돼.
어. 아!
라고! 저번 주에 내가 프랑스에서 그 광경을 보고서 내가 시꺼매가지고 어떻게 할 수도 없고 말이야.
<laughs> 어. 어. 음.
지 탓이야, 지 탓. <laughs> 야, 피렐라
<laughs>
제가 저번 주에 여기 있었으면 제가 이렇게 입이라도 막았을 텐데.
오제. 야. <laughs>
여러분 죄송합니다. 저의 불찰입니다.
아쉽다.
피렐라 어제 병살 2개 쳤어. 어떡할 거야.
야, 김광현이 피레라한테 진짜 약한데 어제 뭐 어.
피렐라, 이씨. 그러니까 5할인데 5할.
와.
피렐라 지금 너무 몸이 달아있어. 바깥쪽 떨어지는 거 그거 다 약점인 거 아는데 그걸 자꾸 방망이를 내갖고 병살치고.
근데 피렐라는 맨날 그러지 않았습니까?
아니 근데 그래도 살아날 김이 보통 지금쯤이면 이제 피렐라 다시 살아날 사이클이거든.
더욱이 수아레즈가 나가는 걸 봤잖아, 자기 눈으로.
아.
살아나야 되는데 안 살아나. 얘 지금 큰일이야.
우리는 한동민이, 아니, 한유섬이지. 살짝 살아난 것 같습니다.
한유섬.
살짝.
아.
아직은 의심의, 김광현과 마찬가지 의심의 눈으로 봐야 되지만, 사실 언젠가부터 한유섬이 나오면 여기서 하나 넘겨라. <laughs> 약간 하나 넘겨라.
아. <laughs>
하나 넘겨버려라.
그렇지.
뭐 기대되는 게 없으니까 삼진 아니면 하나 넘겨라는데 진짜 넘긴 거야. 또 김성현도, 그러니까 나는 걔가 배트를 연장해서 돌렸든 안 돌렸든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애매한 거를 왜 주심이 일루심한테 물어보지 않고 자기가 또 판단한 그
맞아요.
야.
결정적인 상황에서 뭐
특별법 하나 만들어야 돼.
어떤 거요?
주심은 스윙 돌았나 안 돌았나를 얘기할 자격이 없다. 무조건 옆에 물어보기. 그거 한번 해야 돼.
아니 어쨌든 합의를 얘기하면 되잖아. 물어보면 되자는 거잖아.
아니 그러니까 물어보면 돼. 저 1루심, 3루심한테 물어봐야지.
그것도
주심은 뒤에서 그게 보이냐?
아니 그렇게 해서 이제 아웃이 되고 거짓말처럼 한유섬이 딱 쓰는 거야. 아 근데 또 오승환이랑 2-3까지 가대?
맞아요.
야, 니 기분 좋은 얘기 너무 길게 하는 거 아니야 지금?
와 진짜 이게 알겠어. 그러면 깔끔하게 <laughs> 그래서 깔끔하게 치고 너무 기분 좋아서 그날 그 18년 그 플레이오프까지 오랜만에 다시 보니까 아까 한동민이라는 이름이 오랜만에 나왔다.
그 본인이 기분 나쁜 얘기라 그런 거 아닙니까?
근데 그날 주목받은 건 구자욱 선수 아니었나요?
네.
아 그거지. 그
그렇지.
마지막에 네.
얘기도 해야 돼.
그 얘기 꼭 해야 되냐?
맞아요.
아니 구자욱한테 잘 맞은 우익 앞에 끝내기 안타가 나왔고
해줘야지. 끝내기 안타가 나 만루에서 2사 만루에서
예.
구자욱은 그걸 잡아서 웃땅을 만들라고.
홈은 늦었다고 생각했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럼. 아니 그게 근데 웃땅이 되면 만루였잖아.
주자는 잘
그렇기 때문에
네, 아 끝나요. 네.
끝나.
아웃인 거야. 포스 아웃이니까.
맞아요.
근데 나는 그 생각을 못했지. 아마 김호재도 그 생각했을 거야.
그래.
근데 딱 맞자마자 아이씨 끝났네.
아이 끝난다. 왜 그러냐면 투아웃에 3루에 주자가 있는데 무조건 이건 들어갔다 생각했는데 구자욱은 포기하지 않고 1루를 생각한 거지.
맞아요. 그렇지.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했어도 제 1루 보고 있던 김호재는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야.
맞아요.
말루고 그런 경우의 수까지 다 따지고 있다. 그게 프로지.
음.
끝까지 해야지.
음.
근데 자기는 그냥 들어가다가 이제 구자욱이 잡아서 던지려고 그랬는데 1루에 아무도 없으니까 그냥 땅바닥에 공을 던졌는데 그리고 혼났다며 많이. 혼나야 돼.
혼나야죠.
넥스트 플레이에 대해서 우리 항상 생각을 하잖아. 수비할 때 뭐 원아웃 1, 3루니까 뭐 내 쪽으로는 공을 어떻게 던지고 뭐 3루 쪽으로는 나는 어디를 커버에 들어가고 그런 걸 항상 우리가 투수가 공 하나하나 던진 사이에 야수들은 생각을 하고 있다고.
굉장히 중요하지.
근데 김호재, 그 1루수 김호재의 머릿속에는 웃땅은 없었던 거야.
음.
그래서 나도 사실 사회냐고 할 때 뭐 우익수를 나가게 되면 1루수한테 나가면서 야 웃땅 있어 웃땅 있어 우리 그런 얘기를 해주고 나가자.
그렇지.
왜냐면 사회냐구에서는 특히 아저씨들이 다리가 느리고 우익수가 이제
맞아.
짧은 구장들이 많죠.
짧은 구장 갈 때 한번 해볼 수가 있다고. 근데 그거를 그러니까 나도 불안하니까 1루수한테 말해놓고 가는 거야. 야, 웃땅 있어?
음.
웃땅 있어?
음.
나 1루 던질 거야? 라고 하는 거지.
그리고 얘기 안 하면은 또 까먹으니까.
까먹으니까.
음.
근데 프로 레벨에서는 사실 서로가 알아야 되는 거지. 구자욱처럼.
음.
그게 넥스트 플레이에 항상 머릿속에 있어야 돼.
만약에 그 경기를 구자욱이 1루 승부를 했고 뭐 아슬아슬하게 세이브 됐어요.
음. 음.
그럼 삼성 팬들은 그날의 패배에 대해서 오승환이나 누구한테 화살을 돌리지 않았을 거라 생각해요.
음. 음. 음.
아, 그 마지막까지 구자욱 플레이 봤냐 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그 삼성의 상징인 오승환의 실수를 구자욱이랑 다른 선수들이 덮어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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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러니까 약간 그런 거지.
수 있었다는 거지.
예전에 왜 김호령이 어차피
어.
그렇지.
끝나는 건데 그 희생플라이 완전 잠실 깊숙한 건데
어.
LG와의 그 와일드카드 결정전이었죠.
그걸 굳이 잡아서 더 넣어봤단 말이야.
홈까지 또 던졌어.
근데 이미 끝난 거지만 뜨거워서.
야, 내가 혼낼게, 김호재. 야, 정신 차려 진짜.
그래. 너무 혼내.
정신 바짝 차려야 돼. 지금 우리 depth가 약해가지고 어? 3루도 들어가야 되고 1루도 들어가야 되고 그러니까 경우의 수를 여러 번 생각해야 되지만 진짜 정신 바짝 차려야지. 진짜 너 말이 정답인 것 같아. 만약 거기서 1루에서 뱅뱅 해가지고 세이브 됐다 하더라도 사람들은 그걸 기억할 거야.
이제 그 장면을 기억하는 거지. 끝내기 맞은 걸 기억하는 게 아니라.
그렇지.
맞아요.
아, 저걸 1루에 들어갈 수도 있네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한유섬이 타격감이 나름 좋은 것 같더라. 그거 커트를 계속 해냈어.
야,
아니
드디어
8월까지 힘들었더니, 8월까지 힘들었더니,
야, 이 새싹을
약주고
야,
짓밟으시는군요.
넘기고.
시즌 1호 박감이야. 진짜 너 이럴래 8월에 나온 시즌 1호야.
오승환이 공을 계속 던지는데 계속 커트를 해냈어. 그러다가 안타가 나온 거 아니야. 그거를 계속 커트를 해낸다는 거는 이 타격감 좋았다는 얘기야.
야, 너 저기 뒤옆에서 왜 웃고 있나 봤더니 이번 주 SSG가 롯데 LG랑 붙는구나.
그래, 주중. 그래. 아, 근데 어차피 뭐 편집자들한테 나는 말을 할 건데, 진짜 그 한유섬 타석 보면서 그 생각은 들었어.
음.
이건 그냥 야구 외적으로도 우리가 어떤 일을 하다 보면 이제 내가 노력한 만큼 비례해서 결과가 항상 돌아오지 않는다는 걸 알잖아.
음. 음. 그럼.
사실 내가 덜 노력해도 더 큰 성공이 돌아올 때도 있고, 많이 노력했는데 정말 좌절할 때도 있고.
그럼. 그럼.
근데 이게 항상 문제지. 많이 노력했는데 좌절됐을 때.
음.
맞아요.
이때 사실 정말 제일 쉬운 게 포기라는 유혹이거든.
어허.
그치.
포기가 제일 쉬우니까 그냥 다음에 하면 되지.
음.
근데 이 선수가 포기하지 않았다는 거. 그러니까 이 선수가 뭐 개인 블로그나 이런 걸 계속 하면서도 2군에서도 계속 했던 거야.
음.
그리고 실제로 또 그래, 이 선수가 사실 되게 대학교 때부터 잘했던 선수가 아니란 말이야.
음.
맞아요.
그러니까 사실 미안한 얘기하지만 하이라운드였고 대졸 출신이 됐고, 근데 어쨌든 팀의 주전이 되고 다시 뭐 30홈런을 치는 타자가 되고 리그 MVP, 아니 한국 시리즈 MVP까지 받았잖아.
하위 라운드였고. 저는 그리고 이제 한 발 더 붙이자면은 그렇게 많이 이뤄냈다는 건데 여기서 또 개명을 하네? 한다고?
또 가진 게 많은 사람은 이게 뭐 어떻게 표현해, 나도 많이 가져보지 못해서 그렇지만 포기의 유혹이 더 달콤할 것 같아.
그냥 이 정도만 해도 될 거고.
그러니까 완전 내려놔도 먹고 살 수 있잖아.
음.
맞아요.
할만할 수 있잖아. 근데 정말 포기하지 않고 했다는 거.
어.
그래서 결국 팀이 정말 요즘 안 좋을 때 와서 해줬다는 거.
좋겠다. 좋겠다.
왜,
그러나 그의 한마디에 와르르 무너질 거라는 거.
아니야. 야, 지가 잘 할 거야.
아니 근데 사람이 가져보면 가져볼수록 포기하기 더 힘들다고 들었고 그래서 삼성이
그래?
아.
지금 꼴찌를 안 하려고 그러지 않나. 그 단장님이. 네.
달콤함을 알면 그 달콤함을 놓기가 힘들지.
음.
네.
달콤함을 모르기 때문에 그 달콤함을 갖기 위해서 노력 안 하는 사람들이 훨씬 많아요.
그러면 롯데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음.
롯데는 이제
롯데는 가져본 적이 없기 때문에. <laughs>
음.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롯데도 빨리 우승의 달콤함을 한번 맛보면 이제 그 좋은 성적으로 이제 계속 우승 너무 좋다 하면서 계속 가는 거 아니야?
<laughs> 야, 그럼.
그러니까 그게 이제 winning mentality가 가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어.
음.
과정이 참 어렵다고 느끼고 있고, 그러니까 멘탈이라는 부분 요즘 많이 생각하는 게 그 기아에서 온 이정훈이라는 선수가 있어요.
네.
음.
맞아.
포수였죠. 이제는 외야 연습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기아에서 포수를 뭔가 할 때 많이 실수가 있었나 봐요.
음. 음.
한 경기에 막 포일도 많이 하고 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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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수 자체가 주눅이 많이 들었던 것 같은데 이번에 오면서 드디어 서튼 감독님이 윤영철, 파노니가 나오는데 이정훈 선수를 쓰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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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구잡설 들으셨나?
폭발적인 그런 것 같진 않고 <laughs>
야, 뭐 들어도 자막 쳐주지 않으면,
우리가 영업판이 없잖아.
막 폭발적인 타격은 아니었지만 본인의 사이클 유지하면서 타격감 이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긍정적이라고 생각을 했고,
음. 음. 아, 그럼 이제 그 감독님 밑에서 다시 일할 수 있습니까?
전 그래도 아직 힘들다고 보고 <laughs> 저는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아, 맞다.
지금 진짜 위기라고 생각하시는구나. 그러니까 본인이 생각한 것까지 다
음.
자기 자리부터 시작해서.
꺾어가시면서 그런 생각을 하시는 것 같고,
음. 음.
음.
멘탈이라는 부분 아까 정보근 선수 하다가 얘기가 끊겼었는데 첫 시즌부터 풀타임 주전을 줬을 때 아, 내 자리구나 하고 안정감을 느끼고 하는 선수가 있는가 하면은 본인이 좀 준비가 덜 됐다고 느끼면은 본인 자리를 주더라도 이걸 부담으로 생각하는 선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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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런 선수들.
김우용이요?
그분은 부담을 느낀 적을 한 번도 못
<laughs>
<laughs> 네.
봤는데 아무튼 그런 점이 이제 결국 감독이 데이터만 보는 게 아니라 저 선수의 멘털이나 그런 역량, 그런
음.
그치.
그렇죠.
성향을 잘 파악해야 되고 그게 결국 그 사람의 일이구나 라고 많이 느끼고 있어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저는 신인은 실수랑 실패할 권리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허.
음.
근데 롯데에서 유독 정보근 선수가 그렇게 나왔을 때 정보근 선수가 욕을 먹었던 이유는
음. 음. 음.
음.
정보근 선수 본인의 역량도 있겠지만 팀 시스템 자체가 잘못된 거를 정부 이제 아 저기 정보근이 뭐냐, 지금 우리가 정보근을 왜 써야 되냐 이렇게
음.
음.
되면서 많은 또 비판과 비난을 받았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번에 김민석 선수가 처음으로 에러를 냈거든요, 중견수에서.
음.
음.
근데 그 경기를 이김으로써 이제 그게 그렇게 부각되진 않았고
음.
그렇지.
오히려 그날 했던 호수비가 조금 더 부각이 됐거든요.
음.
그러니까 신인 선수들이 좀 더 즐기면서 야구를 계속했으면 좋겠어요. 네,
음.
그러니까 이겨야 돼.
네, 그거 맞아. 이겨야 돼요.
진짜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지금 2승 3패하고 이럴 때가 아니야.
우리는 1승 3패, 1승 3패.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다시 한번 말하지만, 예, 갈아넣는 건 안 돼. 갈아넣는 것은 잘 못 이기니까 갈아넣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번 시즌은 정말 한번 삼성이 좀 바닥을 좀 다지고 어떻게 하면 우리가 앞으로 나갈 수 있을까? 그냥 잘하는 애들 더 갈아 넣어서 1승 1승 올리는 거는 내년에는 할 수 없을 수도 있어.
우리는 8점 차에 최지민 올리던데요.
8점 차에?
아니, 그게 올린 게 약간 최지민이 요즘 안 좋아서 넉넉한 점수 잡자고 올리는 게 아니야?
음. 푹 쉬긴 했어요. 아니, 그러니까 맞는데, 그러니까 8점 차에서 점검차 푹 쉬라 왔으니까 오랜만에 던지니까 근데 어떻게 점검하는데 39를 던집니까?
그냥 또 막으라고 올린 거야?
불펜 투수가. 점검 다 해보고 이제 19, 15구 이내로 끊고 내려가는 게 맞죠.
여기 뭐 그리고 이재원이라고 써온 건 뭡니까?
야, 이거?
옷 갈아입으시는 겁니까?
아니야, 그게 아니야. 너 이거 어떻게 봤니?
아니, 근데 눈에 딱 들어오는 이름이야.
이게 원래 이게 아까 포기의 유혹을 얘기할 때 한유섬도 막 부활하고 박종훈도 잘 던지고 이런 상황에서 이제 이재원이 자꾸 생각이 나는 거지 나는.
아, 아직 포기하지 않는구만.
근데 과연 정말 이 선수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이유가 뭘까?
이유.
그러니까 이제 거액의 계약금으로 이제 4년간 69억을 돈도 벌었고, 솔직히 지금 타석에 서기만 하거나 경기에 나오기만 하면 솔직히 야유에 가까운 비난을 받고, 이렇게 된 상황에서 이 사람이, 그러니까 한 명의 사람으로서 과연 이 사람이 야구를 놔버리지 않아야 되는 이유가 뭘까라는 생각이 나는 되게 많이 드는 거야.
아, 그렇지.
한유섬도 난 비슷했을 거라고 보거든. 근데 거기서 근데 어쨌든 한유섬은 이제 만회하려고 그걸 계속 놓지 않고 했고, 내년에 당장 이재원이 올 시즌 끝나고 은퇴한다고 해도 그럴 것 같아.
그렇지.
근데 그래도 내가 진짜 한유섬이 다시 잘하니까 너무 기분이
할만하다 이런 생각이 들지.
아하.
벅차올랐듯이, 박종훈이 다시 너무 벅차올랐듯이 한 번은 좋은 모습으로 이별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이 선수도 사실 놓진 않았으면 좋겠어.
음.
정말 놓더라도 내가 이해해야 되는 상황인데, 근데 이게 내가 너무 주제 넘는 얘기인 것 같아서 그래서 아 이전까지 얘기하지 말자 하고 아까 뭐 안 했던 건데.
음. 이군에서 기아 얘기 잠깐 더 해볼까? 뭐 김규성 써왔는데 김규성 에러 한 번 했다고 교체되던데 원래 내야 지금 우리 저기 뭐야 팟빵 댓글편에 많이들 올려주셨어. 내야 depth가 너무 약하다.
너무 엔트리 운용을 안 하다.
외야는 8명이나 되는데 내야는 4명밖에 안 된다.
그래서 막 최원준을 지금 1루로 쓰고 있고 그런 상황인데, 김종국 감독에 대한 기아 팬들의 비판 여론은 뭐 depth가 얕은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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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감독의 잘못도 있지만 단장의 잘못도 있고 팀의 오래된 역사도 있겠지만 문제는 그 기용에 있어서 어떤 그런 합리적인 근거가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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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가장 큰 문제라고 보는 건데, 이전에 이제 뭐 박찬호의 기용과 김도영의 기용 때도 항상 얘기가 나왔던 거고,
어, 어. 근데 박찬호 이번에 2루 가고 김도영 유격수 갔잖아. 그거는 또,
그리고 나서 보란 듯이 에러를 했거든요.
아, 보란 듯이 또 3루에 이창진이 들어왔나 그랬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야 그거는 난 진짜 너무 웃기다.
그것도 일단 너무 웃긴 거 아닙니까?
이창진이 왜 3루에 들어간 거야?
3루수 출신이거든요. 2루 자리에도 지금 최정용이라든가 홍종표 같은 자원들이 있는데 이들이 기회를 받는 타수보다 김규성이 기회를 받는 타수가 너무 많다.
음, 음, 음,
그렇다고 해서 김규성이 유의미한 성적 지표를 보여줬느냐?
음,
오히려 못 보여주고 있다.
음,
근데 제가 뭐 김규성을 싫어해서 그런 게 아니라 야구는 2군에서는 특히 좋은 성적을 내는 선수가 1군에 가는 게 우리가 말하는 상식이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에게 좋지, 사실.
그런데 그게 아니고 오히려 계속 일관적으로 안 좋은 성적을 내고 있는 선수가 1군에 더 자주 올라온다?
음, 음,
이러면은 아까 말했던 그 내가 계속 포기하지 않아야 할 이유, 이걸 하나 없애는 거거든요. 감독이라는 사람이.
음.
2군에 보면은 정해원 선수도 있고 임석진 선수도 있고
음.
아, 누군가는 있겠지.
무조건 있어요.
너네도 팀인데.
아, 그럼 <laughs> 너네도 팀인데, 그치, 있지.
너네도 팀이야.
<laughs>
아니, 어느 팀에 있다고. 근데 그거를 이제 3루가 아닌 선수를 그렇게 3루를 시킴으로써 그 3루 한 자리에 한 타석을 쓰기 위해서 준비했던 선수들이 의욕이 많이 떨어진다는 거지.
음.
너네는 내가 쓸 일 없을 거야 라는 느낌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리고 나는 이제 상식 얘기가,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게 진짜 어려운 게 아니야. 상식인 거야. 난 사실 롯데도 이정훈이 사실 아직은 딴 팀 팬들이 이름도 낯선 선수일 수 있어. 근데 타격감이 좋으니까 이정훈을 3번에 쓰더라고.
음. 음.
그럼요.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운영을 하니까 팀 타선이 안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혈막이 없잖아.
음. 음. 음.
그러니까 점수가 나서 4승 2패로 오는 거야.
스윙이 아주 물 흐르듯이 좋아, 이정훈이.
아,
예전 약간
난
여기까지군요.
작뱅 스윙 보는 그런 느낌인데.
야, 우리 최소 너 입에 언급되는 선수들은 우리 FA까지는 했던 선수들로 언급하자.
왜?
어? 자, 너무 너무 이제 잘하는 새싹들은 밟지 말자, 진짜.
지금 스윙 좀.
아니 근데 저는 이정훈이 작년에 기아에서 방출됐을 때
어.
음.
음.
그렇게까지 기아에 자리가 없나? 라는
어.
음.
생각은 좀 했어요. 왜냐하면 작년에도
음.
음.
강편이랑 저랑 야구를 볼 때
음. 음.
음.
이정훈 선수가 이제 클린업을 칠 정도로
음.
음.
좋았던 시즌이 있었거든요.
음.
음.
그 정도로 타격에는 이미 소질이 있는
음.
음.
선수인데 분명히 1군 레벨에서 어느 정도 자기의 가능성을 보여줬는데
음. 음.
음.
포지션이 없다고 방출을 한다? 그러기에는
음.
음.
지금 대타 요원이 없는데 우리 팀은? 이건 앞뒤가 안 맞는데
음.
음.
대타 요원이 없어?
모르겠어요. 이정훈 선수의 1루 수비가 얼마나 안 좋은지 모르겠지만
야, 김태군 대타로 좋아, 김태군.
음.
김태군이 대타로 좋아요?
<laughs> 김태군 삼성에 있을 때 대타로 나오면 진짜 잘 쳐.
<laughs> 음.
막 5할 치고 이랬어.
음. 음.
근데 라인업에 들어가면 이제 약간 <laughs> 2할 오픈 뭐
우리
그러면
이렇게 2할
우용이 형이네.
우용이네, 우용이.
<laughs> 야지!
야지.
야질.
제가 그 LG 경기 요즘 자주 보는데 최원태 선수가 이번에
네.
음.
키움전에 나왔거든요.
음.
최원태.
음.
네, 근데 최원태 선수 사실 그날 진짜 살벌하게 타고 맞아 나간 거 보니까 그 좋은 컨디션이 아니었어요.
어. 어.
근데
아, 예.
음.
승리 투수가 됐는데 제가 그 경기 얘기하는 게 키움 팬분들이 그날 많이 이렇게 뭐 써서 왔더라고요.
어. 음.
LG 여러분,
음.
음.
우리 원태 꼭 우승 반지 끼워주세요.
음.
아이고, 슬퍼라.
음.
그러면서 이제 그래도 오늘 경기는 키움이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이러시는데
음. 음.
아이고.
진심이 너무 느껴져가지고 되게 먹먹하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선발이 LG에서 온 김동규였단 말이죠.
음.
음.
근데 사실 이 선수가 물론 좋은 신체 조건을 가지고 있고
음.
음.
그렇긴 한데 전반적으로 경기 운영 측면에서 봤을 때
음.
음.
아직까지는 1군에 레디된 상태는 아닌 것 같다 라는
음.
음.
생각이 많이 들었거든요.
음. 선수들은 열심히 하겠지만 단장이나 이쪽에서 약간 선택을
기조가
음.
해가지고 뭐 1픽을 뽑고 싶다 약간 이런 것도 있는 것 같고, 그 선수가 준비가 안 됐는데 나와서 던져서 막 이렇게 계속 맞는 거 이런 거 봤을 때 약간 최원태 보낸 거부터 해가지고 그런 느낌 들어서 좀
사실 그때 맞아. 선수단 사기도 그때 맞아. 안우진이 정우영, 그러니까 우리가 가을 야구를 해야지 정우영 같이 뛸 수 있다고 이정후.
음.
그렇게 인터뷰를 하는데 다음 날인가 다다음 날 최원태를 보내버리면 선수단 의욕도 사실 많이 떨어지긴 떨어질 것 같아.
음. 음.
너 말대로 구단이 생각하는 방향과 선수들이 생각하는 방향이 좀 다를 수 있겠구나 하고서 많이 팀 분위기는 다운 될 것 같다.
최근에 그래서 그런가 안우진 선수가 그 강판되면서 막 짜증내는 것 같은.
음.
그날은 몸이 좀 안 좋은 것 같아가지고
맞아.
음.
그래서 아예 말소 시켜준 걸로 알고 있어.
감독님이 그러니까 본인은 말하지 않았는데 던질 때 보니까 뭔가 좀 안 좋은 게 보인다 그래가지고 네.
음.
근데 그런 것도 있고 일각에서는 지금 김혜성 선수까지 포스팅하고 탱킹한다는 이야기도 들어본 것
음.
그러니까 말이에요.
같아요. 네.
아, 이번에 포스팅을 한다고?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이후겠죠.
이 올해 보내고 이정후를
어.
네.
내년에 김혜성을 포스팅하고.
네.
그리고 뭐 어린 선수들 다 군대 미리 보내놓고 뭐 이렇게 해서 아예 그
네.
어.
다음을
음.
좀 장기적으로 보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 돌아온 조상우는 또 어떡합니까?
음.
안타까워서.
왔는데 상우야 선발할래?
<laughs> 왔는데 아무도 없으면 <laughs>
조상훈 언제 오지?
안타깝습니다.
네.
내가 무슨 얘기 해야 될지 모르겠다 오늘. 왜 이렇게 자꾸.
뭐 할 얘기, 너 할 얘기 다 했어.
왜냐면은 초반부에 다 쏟아내셨으니까요. <laughs> 간만에 눈썹도 좀 올리고.
우리,
반지 얘기를 안 했네. 왜 그렇게 잘 던지는 겁니까 요새?
이게 뭐 그러니까 예전 폼으로 돌아왔다. 그러니까 제가 시즌 초에 외국인 투수 말할 때 작년과 비교했을 때 스트레일리 선수는 구속 이런 게 많이 저하가 된 게 분명히 스태티즈 상에 보였는데 반즈는 큰 변화가 없다.
어. 음.
다만 아마도 새로운 포수하고 호흡을 맞춰가는 과정일 거다.
음. 음.
뭐 그런 말 너 했었어.
네, 저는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런 생각을 또 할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유강남 선수가 없을 때 <laughs>
<laughs> 이거는 와.
아,
이거는 그러니까 저만의 뇌피셜입니다.
합리적 의심이네.
이거 유강남 선수 너무 기분 나쁘게 듣지 마시고 물론 안 보겠지만
네.
아니, 안 맞을 수는 있지. 안 맞을 수는 있어. 이 선수와 저 선수가 내가 뭐 언제나 다 맞아야 되나?
그럼 나중에 유강남이 올라와도 전담 포수를 요구할 수 있는 거고요.
네.
그런 거지.
어.
우용 PD도 진짜 훌륭한 패널인데 우리랑 그냥 합이 좀 안 맞는 거야.
어. 어.
<laughs> 진짜 훌륭한, 진짜 어디 가도 4번 타자인데 우리 팀만 좀 호흡이 안 맞는다.
<laughs> 그래서 그렇지.
좀.
그런 면에서 봤을 땐 저희 네 명이 모두 이제 방출하고 우용이 형님을 여기 앉히는 걸로.
아, 진짜 좋다.
<laughs> 좋다.
좋다.
야구잡설 너한테 나 물려주고 싶다, 우영아.
<laughs>
아무튼 그래서 반즈 선수가 이번 주인가 이제 9승인가 했거든요.
어? 응. 어, 9승이야 벌써?
그래서 그러니까 반즈 선수가 진짜 압도적으로 막 리그 1선발 이런 건 아닌데 늘 그 자리를 지켜줄 수 있는 훌륭한 A급 선발 투수거든요.
반즈가 출전한 경기는 전승입니다, 롯데가.
네.
오,
후반기에서.
야, 윌커슨이 완전 에이스 페이스인데 반즈가 2선발로서 이 정도 던져주면
그렇구나.
뒤에 이제 박세웅, 나균안이
어.
근데 둘이 아시안게임 가면
아!
근데 박세웅 선수가 요즘 많이 안 좋더라고요. 좀 그런 것도 있고.
조금,
그러니까 롯데가 제가 아는 롯데라면은 후반기에 한 5연승 정도 해가지고 그 5강 싸움 한 6, 7위에서 5강 싸움 계속 하다가 이제 가을 야구쯤 되면 시즌 퇴장하는 그런
아!
<laughs> 시즌 퇴장.
분위기였는데 <laughs> 아니 왜냐면 여기 와서도 늘 그랬고 제가 20년 보고 있으면은 늘
먼저 갑니다.
아, 퇴장하기 위해서 이번 주에 여기 앉은 겁니까?
그랬거든요. 아 뭐 그럴 수도 있는데 저는 연승, 5연승 이런 거 바라지 않고
아, 1등인데 지금 주 1등인데.
음.
연패만 좀 안 당했으면 좋겠다.
음.
3연패 이상만 좀 안 당하면은 오히려 경쟁력이 있지 않을까.
음.
그래서 오히려 지금 연승할 때가 두려워요.
아.
음.
분명 연패를 할 거라서 그만큼.
그러면 드래프트를 한다 치면은 판타지 드래프트를 한다 치면 반즈 선수 뭐 몇 라운드 정도에 뽑아야 될 정도입니까?
왜 여기서 조언을 구하십니까?
난 잘 못 봤으니까.
아 제가 이번에 안 그래도 곧 이번에 했잖아요.
어.
<laughs> 그래서
<laughs> 아, 그거 비밀이에요.
나 이건 본편이.
아, 그래요?
저희가 다음 주에 지금 4승 2패로 분위기가 살아난 롯데를 만나고 주말에는 또 LG를 만납니다.
어허. 이야, 볼만하겠네. 미리 보는 한국 시리즈 아니야.
그 LG와의 경기가
네? 그런 설레발이 필패다.
실질적인 한국 시리즈가 될 가능성이 높다.
아, 뭐, 야, 요즘 기대 봐봐.
아니야,
야,
KT가 좀, 요즘.
KT가 더 잘해 요즘.
맞아, KT 그래.
야, KT 진짜, 야.
선발들이 열 몇 경기를 퀄리티 스타트를 했고,
근데 저는 오히려 KT는 타격이 너무 살벌하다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특히 내야진에 막 박병호, 황재균 요즘 장난 아니고 배정대도 돌아와서 잘 치고,
황재균 올해 좋아요.
아니, 그 하이라이트 보면 눈에 띄어. 배정대가 굉장히 눈에 띄어.
김민혁도 막 엄청 잘 치고,
야, 역시 방망이다.
그리고 일단 고영표 선수가 무너지지 않기 때문에 이 팀도 이제 쉽게 이렇게 연패를 잘 안 당하는 거죠.
아하.
그치.
제발 우리 삼성전에만 안 나왔으면 좋겠다. 네.
고영표 말고는 자신 있고.
쿠에박스라든가.
엄상백, 배정성
야, 진짜 KT한테 진짜 죽을 못 쓴다 정말. 본편 여기까지 해보고요. 네, 내일은 또 우리 드래프트 하는 날이죠.
드래프트 최종 순위가 드디어 공개됩니다.
아, 궁금합니다.
최종 순위 공개됩니다. 정말 점수 조금 차이로 촘촘해.
촘촘하다, 촘촘하다.
상향 평준화 됐더라고요. 네.
많이들 기대해 주시고, 네, 저희는 이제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더워진다고 하니까요, 여러분 더위 처서 정도까지는, 처서가 8월 24일인가 그렇더라고. 그때까지는 계속 약간 더울 수 있으니까 제발 많이들 물 많이 드시고.
더워지면 안 되는데.
네.
우리 애들 시원해야지 잘하던데.
삼성은 뭐 삼성 여름성 하는데 여름에 딱히 잘했는지 모르겠는데 여튼.
야, 딱히 잘 너네 8위까지도 올라갔었잖아.
<laughs> 야, 여튼 선수들 많이 좀 굴리지 마시고요. 좀 제발 좀 체력 이거 좀 안배 좀 해주시고 그랬으면 좋겠다는 말씀 감독님들께 마지막으로 남기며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오늘도 이번 주도 야질!
야지!
오늘도 이번 주도 야질!